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루핀에서 나온 샤이니 스무디, 이름은 샤이니 스무디 글리터 세트고요. 요 글리터 세트를 가지고 아트를 진행할 건데요. 요 제품은 좀 다른 게 뭐냐면 쨍한 글리터가 아니라 파스텔 톤의 글리터예요. 그래서 지금처럼 여름이나 그리고 또 다가올 가을에 되게 유용하게 쓰일 것 같아서 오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일단 컬러의 구성은 이렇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블링 블링 하면서도 연한 파스텔 톤이죠. 자, 여기 보이는 이렇게 5가지 글리터를 사용해서 바탕을 만들 거고요. 그 다음에 샤이니 스무디 이런 시리즈와 어울리는 무민, 귀여운 무민 네일을 해볼 거예요. 자, 글리터 5종이랑 자, 그 다음에 요거 엠보 파우더거든요. 요거는 출시된 지 그래도 좀 됐는데 많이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폴리시 젤이랑 요 엠보 파우더만 있으면 엠보 젤을 만들 수가 있어요. 요거를 가지고 무민을 좀 입체적으로 표현해 볼 거예요. 이렇게 준비하시면 될 것 같아요. 먼저 필요한 글리터들을 이렇게 팔레트 위에 소량씩 덜어 놓을게요. 파스텔 톤이 되게 선명하게 나면서 발색이 엄청 좋거든요. 이렇게 보이시죠? 거의 그런 뭐랄까 투명한 시스루한 느낌이 거의 없어요. 이렇게 썰어 놓으시고, 자, 그 다음에 귀여운 무민이니까 페디팁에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이거는 뭐 원하는 순서대로 가로 스트라이프 모양으로 글리터를 놓아줄게요. 이 글리터들을 스트라이프로 세팅할 때는 뭐라 그럴까, 이렇게 중간에 좀 섞여도 예쁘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이렇게 완벽한 라인에 집착하지 마시고 그냥 이렇게 쭉쭉 놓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되게 발색이 쨍쨍하죠? 그리고 뭐 같은 계열의 파스텔 톤들이라서, 같은 톤의 파스텔 톤들이라서 저랑 똑같이 안 하셔도 되고요. 그 시리즈 안에 있는 어떤 파스텔이랑 뭐 하셔도 되게 예쁘게 연출하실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글리터를 모두 완성했고요. 사이드 부분에 너무 튀어나온 부분 없는지 한번 체크하시고 큐어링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사이드. 자, 큐어링 되는 동안에 이제 엠보젤을 만들어 볼 건데요. 그냥 가지고 계신 화이트 젤 있죠? 화이트 젤이랑 요거 엠보 파우더. 보면 되게 보이시죠? 엄청 고와요. 엄청. 약간 뭐라 그럴까?
밀가루? 그것처럼 애들이 되게 곱거든요. 요거를 섞으시는 거예요. 칼라랑 파우더랑 같이. 비율들 많이 물어보시는데 몇 대 몇 이게 아니라 이렇게 섞다 보면 얘네들이 쫀쫀해지거든요. 자기가 컨트롤하기 좋게끔만 섞으시면 돼요. 만약에 좀 얇은 엠보를 뜨고 싶다 하면 파우더를 양을 좀 줄이시면 되고, 나는 쫀쫀한 엠보가 만들고 싶다 그러면 파우더를 많이 하시면 되겠죠. 몇 번 섞어 보시면 컨트롤하기 편하실 거예요. 그리고 대충 섞어주지 마시고 좀 많이 섞어주세요. 고르게. 그래야지 중간에 왜 기포 뜨는 거라든지 이런 게 없거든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쫀쫀해져요. 띵! 보이시죠? 그러면 요 만들어진 엠보젤을 가지고 무민을 입체적으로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여기 위에다가 바로 할 건데요. 저는 지금 되게 완벽하게 거의 평평하게 글리터를 세팅했거든요. 그래서 바로 들어가는데 혹시나 좀 글리터 울퉁불퉁하게 표현하신 분들은 클리어 젤 한번 오버레이 하시고 그 다음에 무민 들어가시는 게 좋아요. 적당한 브러쉬 이용하셔서 엠보젤을 끌고 다닐게요. 이렇게 테두리를 일단 그려주고 이렇게 안을 채우셔도 돼요. 지금 보면 이런 식으로 안에 기포 뜨죠. 이런 애들은 이렇게 섞을 때 잘 안 섞어서 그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조금 더 많이 잘 섞어주세요. 그죠? 이렇게 여기를 잘 섞어주셔야 돼요. 그리고 귀도 보면 leveling들이 좋기 때문에 이렇게 자연스럽게 끌고 다니셔도 돼요. 그리고 또 중간에 모자란 부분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어느 정도 기다리면 이제 leveling이 되잖아요. 그때 큐어링 한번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엠보 밖으로 테두리를 그려주면 되겠죠. 슥슥슥 그려주시고요. 눈 좀 크게 들어가고, 그 다음에 약간 인상 쓰는 무민이에요. 인상 찡찡 주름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눈 안에 파란 눈으로 표현할 거예요. 테두리 한번 그려주시고, 이렇게. 그리고 여기 귀도 이렇게. 그리고 그 다음에 파란 눈 칠하기 전에 여기 이렇게 찡찡 그 뭐랄까 이렇게 찡긋하는 그런 거 좀 표현할 거거든요. 그러니까 클리어 젤이랑 블랙 젤 좀 많이 연하게 섞으셔가지고요. 이렇게 찡 하는 약하게만 넣어줄게요. 큐어링 하고요. 여기 눈 부분에 파란 색깔 젤 이렇게 넣어주시고 큐어링. 그리고 다시 한번 라인 재정비. 아까는 약간 스케치하듯 슥슥슥슥 제가 그렸잖아요. 근데 지금은 이제 진한 데는 진하게 표현해 주시고 이런 식으로 다시 큐어링 하겠습니다. 자, 이제 top gel 발라서 마무리 할게요. 여기는 어차피 엠보 느낌으로 준 거니까 좀 도톰하게 발라주시고요. 사이드는 얇게 처리해서 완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top gel 좀 올려주셔도 되겠죠? 자, 큐어링 할게요. 자, 이렇게 인상을 찡긋한 귀여운 무민 네일이 완성이 됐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요 샤이니 스무디 글리터는 뭐라 그럴까, 하나 one tone만 바르는 것보다 이렇게 여러 가지 칵테일 느낌으로 연출을 하셔도 상당히 사랑스러운 네일 아트가 되는 것 같습니다.